Why'd you give up that shield?
팔콘 앤 윈터솔져 5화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그리고 눈물. 디즈니 플러스에서 매주 금요일 새로운 에피소드를 내놓고 있는 작품이죠. 팔콘 앤 윈터솔져 5화를 기다리며 진화나 정리 및 추측을 해볼까 합니다. 지난 팔콘 앤 윈터솔져 4화는 그야말로 충격의 대환장 파티였습니다. 존 워커가 플래그 스매셔 일원을 케바의 방패로 찍어 눌러 무참히 제거하는 장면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정의의 상징물로 여겨진 케바의 방패를 피로 물들인 건 사실 어느 정도 예견된 일이기도 했는데요. 존 워커는 나름 뛰어난 능력치를 자랑하는 군인이었습니다. 미국의 상징과도 같은 영웅인 캡틴 아메리카로 선언된 당시 그가 느낀 바는 어땠을까요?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란 증표와 함께 일대 케바처럼 자신의 나라를 위해 인류를 위해 싸우겠다, 정의를 수호하겠다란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존 워커가 일반적인 범죄자들만 만날 수 있는 환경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웬만한 경찰보다 훨씬 더 멋진 활약을 펼쳤으리라 예상합니다. 하지만 정작 잡아야 할 플래그 스매셔 일당에게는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당했고, 초인도 아닌 일반인 도라 밀라제에게도 뭐 하나 해보지도 못하고 패배하고 말았죠. 본인 입장에선 새로운 케바도 됐겠다, 스티브 로저스처럼 멋진 활약을 해보고 싶은 책임감과 중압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을 때였을 겁니다. 존 워커는 사실 자존심이 상당히 강한 인물이라 굳이 슈퍼혈청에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는 그가 슈퍼혈청 한 개를 가지고만 있었지 바로 본인의 몸에 주입하지 않았던 걸 보면 대략 추리할 수 있죠. 그러다 도라 밀라제에게 완벽하게 깨지고 자신이 가진 인간으로서의 힘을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결국 자신의 복수를 실현하기 위해선 혈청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인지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파워업한 존 워커가 플래그 스매셔를 제압하고 순탄한 승리를 기록하나 싶었지만 자신의 사이드킥인 배틀스타가 적들의 공격으로 인해 사망하면서 존 워커는 그만 정신줄을 놔버리고 맙니다. 배틀스타를 직접 사망에 이르게 한 사람도 아니고 플래그 스매셔 일원으로 항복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존 워커는 무엇에 홀리기라도 한 듯 잔혹하게 방패로 제거해버리고 말죠. 그리고 이 모습은 마치 11호의 한 장면을 연상시킨 듯 했습니다. 스티브 로저스가 자신의 친구인 버키를 지키고자 아이언맨의 아크리액터에 방패를 꽂아넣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친구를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모습은 둘 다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미묘하면서도 분명한 차이가 존재하죠. 스티브 로저스는 대의가 아닌 자신의 의지로 누군가를 없애지 않은 반면 존 워커는 그러지 않아도 됐을 일을 개인적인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참혹하게 제거했다라는 점입니다. 이는 혈청이 정의로운 마음은 더욱 정의롭게 만들고 악한 마음은 더욱 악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기도 합니다. 솔직히 본인의 목숨이 위험에 처하거나 소중한 자신의 동료가 목숨이 위태로워졌을 때 정당방위 삼아 상대를 공격하거나 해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직접적인 가해를 가한 인물에게 방어하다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방어적인 행태에 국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의의 상징으로 여겨진 캡틴 아메리카라면 더 말할 것도 없죠. 존 워커는 실질적인 가해자도 아니고 항복 표시를 한 대상을 가혹하게 살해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쌓아올린 케바의 명예를 먹칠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히어로가 개인적 복수를 위해 누군가를 처참하게 죽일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만약 스티브 로저스가 같은 상황이었다면 어땠을까요? 단순히 범인을 제압한 상황으로 그쳤을 겁니다. 반면 팔콘의 윈터솔져 4화의 마지막 장면은 상당한 충격과 함께 큰 전환점을 마련해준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전까지 짝퉁 케바가 뭐라든 참아왔지만 케바의 명예를 더럽힌 이상 샘이 직접 나서야겠다고 결심을 세우는 계기가 됐기 때문이죠. 정부와 여론도 존 워커가 아닌 진정한 2대 캡틴 아메리카가 나와 이 사태를 수습해주길 바라는 분위기가 형성됐고요. 샘과 버키는 이대로 존 워커의 역할을 그대로 둘 수 없다고 여기고 대화를 직접 시도해봅니다. 존 워커에게 방패를 내려놓고 더 이상 캡틴 아메리카 명성에 먹칠하지 말라고 타이르죠. 하지만 존 워커는 이를 당당히 거부합니다. 나는 미국을 위해 한평생을 싸운 군인이며 과거도 앞으로도 캡틴 아메리카로 살아갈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테니 막을 수 있다면 막아보라고 도발을 하죠. 결국 대화가 결렬된 세 사람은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서로 치열하게 다투는 공방전이 계속되다 버키의 강력한 한방이 장렬합니다. 존 워커가 방패로 막아보지만 강력한 펀치로 인해 방패는 균열이 가해지고 말죠. 하지만 샘과 버키의 수단은 그게 전부였습니다. 혈청으로 강력해진 그를 감당하기란 2대1로도 역부족이었죠. 어쩔 수 없이 존 워커를 보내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대로 보내줘도 되냐는 버키의 말에 샘은 아직 기회가 있다. 지금은 플래그 스매셔도 존 워커도 당해낼 수 없으니 방법을 찾기 위해 내 가족이 사는 루이지애나주로 함께 가자고 말합니다. 버키는 무슨 영문인지 모르고 루이지애나주로 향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 남겨진 캡틴의 방패를 보게 됩니다. 즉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가 한 개가 아닌 두 개였던 거죠. 의아한 표정을 짓는 버키에게 샘은 스티브 로저스가 두 개의 방패를 주었고 그는 우리 둘이 함께 자신의 뒤를 잇길 바랬다는 말을 전해줍니다. 회상 장면으로 스티브 로저스가 나오고 방패가 두 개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보여줍니다. 자, 저는 이렇게 추측을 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데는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감독 말콤 스펠맨이 한 인터뷰에서 말했거든요. 팔콘앤윈터솔져 5화에서는 팬들을 눈물짓게 만들 깜짝 카메오가 등장한다고 말입니다. 팬들이 잠깐 등장하는 카메오를 보고 감정의 동요가 일어 눈물을 지으려면 그동안 영화를 통해 감정이입이 충분히 된 캐릭터가 다시 등장할 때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때 버키와 샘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을 만한 캐릭터가 누굴까요? 이것까지 고려한다면 스티브 로저스가 과거 회상 장면에서 등장하는 것만이 시청자를 눈물짓게 만들 수 있는 요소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로 그렇게 될지 5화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다음번에 다시 뵙겠습니다.